자, 이번 시간에는 인트라넷, 엑스트라넷, 그룹웨어 이 세 가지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트라넷이다 그러면 인트라넷은 조직 내부에서만 사용하는 작은 인터넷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인터넷 기술을 이용해서 기업 내의 정보들을 전부 다 하나로 통합해 놓은 거를 보고 우리는 인트라넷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런 거 인터넷은 이제 학교 같은 데서 주로 많이 쓰죠. 학교나 회사 같은 데서 자기네들끼리 그냥 사용하는 그런 인터넷, 작은 인터넷을 보고 인트라넷이라고 합니다. 여기는 이제 뭐 전자우편이 됐든 전자결제 시스템이 됐든 이런 거를 인터넷 환경으로 전부 다 통합해 놓은 거다. 통합해서 회사 내에서만 사용하는 거다. 기업 내에서만 쓸 수 있는 그런 작은 인터넷을 인트라넷이라고 하더라. 그 다음에 엑스트라넷은 뭐냐? 인트라넷을 좀 더 확장시켜 놓은 거예요. 그래서 기업과 기업 간에 인트라넷을 서로 연결시켜 놓은 거. 그래서 납품 업체라든지 고객 업체라든지 우리 회사랑 이제 관계에 있는 그런 업체들끼리 서로서로 원활한 통신을 위해서 묶어 놓은 거를 보고 엑스트라넷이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룹웨어다 그러면 그룹웨어라는 거는 여러 사람이 공통의 업무를 수행하는 데 있어서 공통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들 있죠. 그런 거를 묶어서 우리는 그룹웨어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시험엔 인트라넷 그리고 엑스트라넷 이 두 가지가 자주 나오니까 얘랑 얘랑 개념만 정확하게 파악하세요. 인트라넷은 기업 내에서만 쓰는 거다. 엑스트라넷은 기업과 기업을 서로 연결시켜 놓은 거다. 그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